그치, 좀 깨끗하게 좀 닦아내야겠죠.
네.
아니 왠지 또 도윤이가 계속 좀 이렇게 주변을 살피는 거 보니까 그거 찾는 거니 혹시?
움찔움찔하는 거 보니까
<laughs>
맞아요.
그 시간이 온 거야?
드디어 그 시간이 왔습니다. 오늘은 알아두면 쓸모있는 클렌징 잡학사전 알, 쓸, 클, 잡!
저 같아도 오늘은 오일을 써야 되나? 아니면 워터를 써야 되나? 좀 고민을 한 적이 많은데 아마 시청자분들은 더 많으셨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은 정말 또 명쾌하게 잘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자, 첫 번째 질문 해보겠습니다. 클렌징 오일과 워터로 포인트 메이크업을 지워도 될까요?
그러니까 지워도 되기는 해요. 하지만 요령이 좀 필요합니다. 그러니까 클렌징 오일을 화장솜에 덜어서 눈에 이렇게 올려두고 싹 닦아내면 돼요. 그때 립앤아이 리무버 때 배웠던 것처럼. 클렌징 워터의 경우도 마찬가지예요. 화장솜에 듬뿍 적셔야 돼요. 양을 아끼면 많이 문질러야 되기 때문에 피부에 자극이 되거든요. 그래서 많은 양을 입술이나 눈가에 올렸다가 시간이 지난 후에 싹 닦아내면 됩니다. 하지만 사실 전용 클렌저를 사용하는 게 가장 좋아요. <laughs>
그럼 두 번째 질문 가겠습니다. 여드름성 지성 피부인 경우에 클렌징 오일과 클렌징 워터 중에 무엇이 더 좋을까요?
이제 여드름성 지성 피부한테는 저는 이제 클렌징 워터를 더 추천을 해드리고요.
네.
왜냐면 이제 클렌징 오일을 바르고 좀 장시간 있으면은 아무래도 모공이 막혀서 또 트러블을 일으킬 수 있거든요. 네, 메이크업을 너무 진하게 했거나 그런 날은 이제 클렌징 오일을 사용하되 좀 가벼운 타입의 클렌징 오일을 사용하시고 좀 빠른 시간 내에 닦아내시는 거를 더 권하기를 할게요.